산불이 꺼진 뒤 분노와 원망만 가득하다. 로스앤젤레스 산불이 발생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태평양이 바라보이는 퍼시픽 팰리세이드의 주택가 인근 산기슭에서 연기가 피어오른 게 일월 칠일 오전 열 시께였습니다. 비슷한 시각 사십여 마일, 그러니까 약 육십사 킬로미터 동쪽 이튼 계곡 인근의 알타데나 주택가에서도 산불이 일어났습니다. 그로부터 두 곳의 산불이 백 퍼센트 진화된 게 지난 일월 삼십일일 이십사일 만입니다. 희망을 얘기하기에도 모자랐을 일월 첫 달은 고스란히 최악의 재난이 뿜어낸 벌건 화염과 시커먼 연기, 뿌연 잿더미와 흉하게 남은 골재로 채워졌습니다. 인구 사만여 명의 알타데나와 이만여 명의 퍼시픽 팰리세이즈는 총 구백육십여만 명인 엘에이 카운티 전체 인구의 일 퍼센트에도 안 되지만 그 피해 규모는 널리 알려지다시피 역대급입니다. 이튼 산불은 알타데나 지역의 상당 부분과 패사데나 일부 등 이십이 평방마일, 그러니까 약 오십칠 점 구팔 평방킬로미터를 태웠습니다. 퍼시픽 팰리세이즈와 산타모니카, 말리부 일부를 휩쓴 팰리세이드 산불은 삼십육 점 오 평방마일, 약 구십사 점 사칠 평방킬로미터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두 개 산불이 태운 면적을 합하면 서울시의 사분의 일 크기, 파리의 두 배, 뉴욕 맨해튼의 이 점 오 배, 샌프란시스코의 일 점 이 배라고 하니 상상하기 어렵지가 않습니다. 두 지역에서 파괴된 건물이 만 육천이백사십구 채, 일부라도 훼손된 건물은 이천사십육 채로 산불 피해를 겪은 건물은 총 만 팔천이백구십오 채에 달합니다. 그 가운데 주택만 이튼 산불에서 육천백십육 채, 팰리세이드 산불에서 오천오백사십육 채가 전소됐습니다. <clears throat> 엘에이 지역의 가구당 평균 인구가 이 점 팔구 명이라는 센서스의 자료를 바탕으로 추산하면 삼만 삼천칠백삼 점 이 명이 집을 잃고 길거리에 나앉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인명피해는 사망자가 이십구 명, 실종자가 열네 명입니다. 숫자로 말하는 경제적 손실 규모는 미국 재난사상 거의 최대에 달합니다. 최근 캘리포니아 주립 로스앤젤레스 대학, 그러니까 유씨엘에이 대학의 경제연구소가 펴낸 보고서에서는 엘에이 지역 두 건의 대형 산불로 인한 재산과 자본 손실이 최소 구백오십억 달러, 한화로 약 백삼십팔조 원에 이르는, 이르고 최대 천육백사십억 달러, 약 이백삼십팔조 원에 달할 것이라고 계산했습니다. 지역 매체인 엘에이타임스는 각종 분석을 토대로 손실 규모가 무려 이천오백억 달러, 약 삼백육십삼조 원에 이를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불이 꺼지고 나자 엘에이 지역에는 뒤늦게 비가 내렸습니다. 이월 들어서만 열흘 동안 약 오 인치, 그러니까 약 백이십칠 밀리미터의 강우량, 강우량을 기록했습니다. 앞으로도 그 이상 내릴 것으로 예보되고 있습니다. 재난 상황이 진정되자 바야흐로 복구와 재건의 목소리가 드높습니다. 엘에이의 산불 구호기금은 곳곳에서 육억 오천만 달러, 약 구천사백사십이억 원이 이상 답지했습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 팝스타들이 대거 참가한 산불 구호 모금 자선 콘서트를 통해서만 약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약 천팔백십육억 원 이상 모았습니다. 온라인 모금 플랫폼인 고펀드미를 통해서만 이억 달러, 약 이천구백억 원 이상이 산불 피해 주민들에게 전달됐다고 지역 매체들이 전하고 있군요. 연방정부와 주정부 차원의 복구 지원금은 수십억 달러에 달하겠지만 집행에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엘에이에서 내로라하는 재력가와 사업가 등 유명 인사들이 저마다 비영리 재단을 만들어 산불로 망가진 커뮤니티를 재건하겠다고 앞장서고 있습니다. 프로농구 엔비에이의 전설인 매직 존슨, 엘에이 다저스 구단의 마크 월터 구단주, 이천이십팔 엘에이 올림픽 조직위원장인 케이시 와서맨, 엘에이 타임즈 사주인 억만장자 패트릭 스위숑, 이천이십이 년 시장 선거에도 출마했던 개발업자 릭 카루소, 사진 공유앱 스냅챗의 창업자 에반 스피겔 등이 개별적으로 피해 복구 사업을 위한 재단 설립을 잇따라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구설수도 빠지지 않고 있군요. 산불이 터진 날 하필 아프리카 가나 대통령의 취임 사절단으로 출장 여행 중이던 캐런 베스 엘에이 시장은 초기 대응에서 리더십을 발휘 못한 실책을 만회하려다가 잇따라 자충수를 둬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산불 지역 봉쇄령의 조기 해제령과 피해 복구 총책임자에 대한 오십만 달러 보수 지급 등이 알려져 변명하느라 쩔쩔매고 있죠. 무엇보다 산불 당시에는 알려지지 않았던 한인 동포들의 피해 규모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엘에이 한인회에 접수된 피해 신고 사례는 삼백여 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엘에이 한인회가 일월 중순부터 모금한 구호성금은 십오만 달러, 약 이억 천칠백팔십만 원이, 팔십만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한국 정부가 백만 달러, 그러니까 약 십사억 오천삼백만 원, 로컬 한인은행이 이십만 달러, 약 이억 구천만 원 정도를 기부했지만 엘에이시와 피해 지역에 직접 전달한 것이어서 피해 한인들을 대상으로 한 한인사회 성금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지난 주말 찾아간 알타데나의 산불 현장은 아직도 탄내가 가득했습니다. 폭격당한 우크라이나 시가지나 다를 바 없는 폐허 그 자체였습니다. 건질 게 하나 없는 소실된 집터에 쭈그려 앉아있던 한 주민은 눈이 마주치자 잔뜩 성난 얼굴로 들으라는 듯 중얼거립니다. 지옥에나 가라지. 우리말로 풀어보면 뭔 구경거리 났다고 왔느냐라는 뜻일 겁니다. 지난 칠일 연합뉴스가 전한 한인 이모 씨는 이십삼 년간 살았던 집이 불타 사라진 잿더미 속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주변에서는 그래도 다치지 않고 몸이 괜찮으니 다행으로 생각하라고 위로하는데 사실 지금은 그런 말도 위로가 안 된다. 잘못한 것도 없이 그저 일상을 송두리째 빼앗긴 이재민의 마음속 상처는 무엇으로 치유될까? 새해 벽두부터 도무지 속이 편할 날이 없습니다.